네, 5번밖에 안 던졌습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5번을 던진 거예요. 5회 실시한 거야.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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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실시했는데 사건이 글쎄 3 또는 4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답니다. 얘들아, 이게 사건인데 이 확률이 뭐야? 3 또는 4 눈이 나오는 확률 3분의 1이죠? 아까 6분의 1보다 많을 거 아니야. 6개 중에 2개잖아. 3 또는 4니까 3분의 1이에요. 그래서 오호, 확률은 3분의 1이구나 라고 해서 이걸 쓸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예요. 우리 3 또는 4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잖아요. 자, X는 분포를 따릅니다. 이항 분포를 따르는데요. 앞에는 횟수 뭐 쓸까? 그렇죠. 5번밖에 안 했어요. 얘는요. 네, 끈기가 부족해서 5번. 확률은 얼마죠? 맞아요. 3분의 1. 그럼 얘 정도면요, 표 그릴만 해요. 표 그릴만 해요. 왜냐면 5번 얻었기 때문에 3 또는 4의 눈이 0 안 나올 수 있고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5번까지 나오거든요. 그럼 6개 써가지고 그때 확률 못 구해? 뭐 구할 수 있지. 6, C, 0, 3분의 1의 0승, 3분의 2의 5승 이런 식으로 구하려면 다 구할 수 있어요. 근데 그 짓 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. 나타냈습니다. 이게 1번입니다. 1번이고요. 그러면 그때 질량함수, 그 우리가 6개를 썼을 때 0, 1, 2, 3, 4, 5 썼을 때 그 밑에다가 확률함수를 다 쓸 수가 있는데 그것들을 대표적으로 일반항처럼 표현하세요 라고 하면은요. 확률은 이렇다. X가 나올 확률은 바로 지금 3분의 1이 일어날 확률이죠? 그러니까 3분의 1이 X번 일어나고 그리고 3분의 2가 나머지 5번 중에서 X번 뺀 것만큼 일어나는데 그때 경우의 수는 총 5개 중에 X번이다. 이해되시나요? 여기 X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들어가는 거지? 0부터 5까지 들어가시면 되겠죠. 그러면 그 표에 6칸을 탁탁탁탁탁 채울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다 합하면 1이 되고요. 왜냐면 얘랑 얘랑 더해서 1이니까. 자, 될 텐데. 세 번째요. 그럼 우리가 그 표를 그렸다 생각하고 2일 때의 확률 한번 구해볼래? 라고 했습니다. 그럼 2일 때 확률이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되거든요. 어허, 요게 되겠네요. 그래서 그래, 그 3 또는 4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 궁금하냐? 그러면은 5번 중에 2번이 그러하다. 3분의 1이 2번 나오면 좋겠고, 그리고 아닌 거가 3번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계산하잖아요. 그럼 이 정답은요, 요리조리 분수 계산하면요, 2, 4, 3분의 80이 나온다고 합니다. 훨씬 편리한 거예요. 훨씬 편리하다. 그래서 요것만, 사실은 이것만 딱 쓰면 끝나거든, 그냥.
이 x가 뭐를 의미하는지는 알아야지. 문제 풀면서 x가 뭔지 모르는 애도 있더라. 근데 나는 딱 이 문제 외웠거든요. 요 문제 푸는 동안은 봐봐. X가 뭐냐면 3 또는 4의 눈이 나오는 횟수예요. 이렇게 아셔야 돼요. 그 문제 푸는 동안은 x가 뭔지도 모르고 풀면 안 되고 x가 뭐지? 3 또는 4의 눈이 나오는 횟수. 그러니까 3 또는 4의 눈이 나올 확률이 3분의 1이고 걔를 5번 던졌대 라고 해서 이것만 딱 표현할 수 있으면 그냥 문제는 끝장나는 겁니다. 너무 쉽습니다.